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에 대해서 fx랑 직선 y는 x-3이 그 x좌표가 양수인 두 점 AB에서 만난다라고 돼 있습니다. 이때 직선 y는 x-3과 y축이 만나는 점을 C, 그리고 fx랑 y축 그리고 AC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S1이라고 한다고 했죠. 자, 이 부분이 S1이고 그 다음에 곡선하고 선분 AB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S2, 이 부분이 S2죠. 그런데 y는 fx랑 선분 AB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직선 x는 3이 2등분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S2에서 마이너스 2S1을 했을 때 이게 6이 나온다고 했거든요. 자, f-1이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부분인데요. 여기서 지금 봐야 될 부분은 x는 3이 S2를 2등분한다는 얘기예요. 여기서 fx-x-3을 이제 gx라고 한다면 gx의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생겼을 거냐면 이런 형태로 생겼을 거거든요. 이게 gx가 되고, 그래서 이 S2에 해당하는 영역, 이 영역이 이렇게 표시가 되고, 그 다음에 S1에 해당하는 영역은 이 부분이 됩니다. 자, 그런데 x는 3이 2등분한다고 했으니까 이게 x는 3이 대칭축이 된다는 얘기겠죠. 자, 그러면 이 gx가 이 x축하고 만나는 두 점을 여기 뭐 t라고 잡으면 이 점은 6-t가 돼요. 그래야지 이제 중점이 3이 나올 테니까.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서 S2를 표현을 할 건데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이 조건을 보면 여기는 지금 2가 곱해져 있고 S2는 지금 2가 안 곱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이 S2를 2를 곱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볼 건데, 지금 이게 2차 함수가 이게 2등분을 한다고 돼 있으니까 이게 지금 반씩 나눠지죠. 그럼 여기가 2분의 S2가 되거든요. 자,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S2를 표시를 할 때 S2는 원래는 gx를 t에서부터 6-t까지 적분을 한 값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면 넓이가 나오겠죠. 자, 그런데 이 식을 t에서부터 3까지만 적분을 하고 gx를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를 곱하게 되면 이게 넓이가 되겠죠. 그죠? 이래야지 이제 넓이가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s2-2s1은 뭐라고 쓸 수 있을 거냐면 마이너스 2 곱하기 integral t에서부터 3까지 gx dx가 될 겁니다. 그리고 마이너스 2 integral s1 같은 경우에는 0에서부터 t까지 적분을 하면 되는 거니까 0에서부터 t까지 gx dx가 되겠죠.
자, 그래서 마이너스 2로 묶으면은 integral t에서부터 3까지 gx dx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플러스 0에서부터 t까지 gx dx가 될 거예요. 이 얘기는 마이너스 2 곱하기 integral 0에서부터 3까지 gx dx가 된다는 얘기죠. 자, 이때 gx의 식을 뭐라고 세울 수 있을 거냐면 근을 지금 t랑 6-t로 잡았으니까 x-t 그 다음에 x-6 플러스 t가 되겠죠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6t 마이너스 t제곱이 될 거예요. 그러면 적분하게 되면 3분의 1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6t 마이너스 t제곱 x, 그리고 0에서부터 3까지 여기다 마이너스 2를 곱했을 때 6이 나온다는 얘기죠. 자, 2를 약분시키면 3이 되겠죠. 그 다음에 3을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27이죠. 그러면 9가 될 거고 마이너스 또 3 대입하면은 27이 되고요. 플러스 3, 6t 마이너스 t제곱이 됩니다. 이게 마이너스 3이 되겠죠. 그리고 계산하면 마이너스 18이 되고요. 그러면 마이너스 18 더하기 3 그리고 6t 마이너스 t제곱, 이게 마이너스 3이 됩니다. 그러면 이걸로 넘기면은 15가 되거든요. 그리고 3으로 나누면 여기 3 없어지고 여기는 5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 부분도 넘겨서 정리하면 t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5는 0이 됩니다. 그럼 t 마이너스 1, t 마이너스 5는 0이 되죠. 자, 그래서 여기서 t는 지금 t가 3보다 작아야 되잖아요. 그럼 여기는 1이 되겠죠. 그래서 t값은 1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문제에서는 f-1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지금 gx의 식이 나왔잖아요. Gx의 식이 어떻게 됐었냐면 t에다 1 대입하면은 x-1, x-5가 되거든요. 그러면 fx는 x-1, x-5 플러스 x-3이 되겠죠. 그래서 f-1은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2, 그 다음에 마이너스 6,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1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. 그러면 12 빼기 4가 돼서 8이 됩니다. 정답은 2번입니다.